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티비입니다. 미국 연준에서 이 지금 금리 인하가 급격하게 나오지 어, 않을 수도 있다는 우려가 나오면서, 그러니까 금리 인하 기조가 유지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어떤 그 매파적인 그런 발언이 나오면서 어제 미국 증시가 희한하게 움직였습니다. 어, 최근에 미국 증시 흐름을 보면 미국에서 압도적으로 상승세가 나왔던 업종 세 개, 제가 지난번에 키워드 써드렸지만, 어, 일, 첫 번째가 양자 컴퓨터, 두 번째가 에이아이, 세 번째가 반도체인데요. 그 반도체야 뭐 엔비디아도 있고 이렇게 큰 기업들이 있겠지만 또 에이아이도 뭐 구글이라든가 최근에 있지만 이 업종 그 종목들 말고 그야말로 신생 중소 업종들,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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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아이 하는 업종들이 있, 그 종목들이 있습니다. 최근에 어, 그 가장 이제 그 주목을 받았던 그 업종이 이제 이렇게 양자 컴퓨터와 에이아이인데, 뭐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는 뭐 포니 에이아이가 좀 어떤 흐름이 좋았고, 또 증권사 리포트 하나가 좋았던 템퍼스 에이아이가 또 괜찮았고, 또 사운드하운드 에이아이라든가 뭐 빅베어라든가 최근에 아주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다니까요. 그리고 어제, 바로 어제는 펠러다인이라는 또 에이아이 회사가 아주 강, 강하게 이제 움직였습니다. 뭐 계속 하루가 다르게 계속 한 종목이 많이 가면 내일은 다른 종목이 많이 가고 이렇게 돌고 돌면서 이끌고 가는 상황이었고, 양자 컴퓨터는 뭐 말할 것도 없이 아이온큐가 지금 어제도 장 초반에 오 퍼센트대 육 퍼센트 가까이 하락이 나오다가 결국 이 퍼센트대 상승 마감을 했고, 어제도 뭐 어제 미국에서 그 안 좋은 리포트가 나왔죠. 스트롱 셀 나왔던 퀀텀 컴퓨팅, 그저께 리게티 컴퓨팅, 둘 다 스트롱 셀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어 빨리 매도해라, <laughs> 당장 매도해라, 막 이런 건데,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지금 그런 거 신경 쓰지 않아요. 이 금리 인하 시기에는 이런 애들이 잘 갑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뭐 다른 업종이 좀 주목을 받았다면 이번에는 양자 컴퓨터, 에이아이 그리고 반도체들이 기가 막힌 흐름을 만들어냈는데 <clears throat> 어제 매파적 발언이 나오면서 금리 인하 기조가 꺾일 거라는 우려가 시장을 딱 덮치는 순간 양자 컴퓨터가 어제 퀀텀 컴퓨팅 같은 종목은 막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씩 막 빠졌다가 십팔 점 얼마인가 빠졌죠. 십구, 십구 퍼센트 정도. 뭐 리게티도 십, 십 퍼센트 넘게 빠지다가 뭐 오 퍼센트대인가 마-, 마무리했죠. 디웨이브 퀀텀도 한 사 퍼센트대 빠졌고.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서 최근에 증시를 이끌던 애들이 완전히 반대로 움직였어요. 그거는 미국의 금리 인하 기조가 꺾일 수, 수 있다는 그 우려 때문입니다. 이 우려는 또 다른 무언가가 나와서 이걸 잠재우기 전에는 그 기조 자체가, 추세 자체가 좀 이어질 수 있어서 이제 어떤 그 미국의 상승 추세가 방향을 바꿀 가능성도 좀 열려, 열려버렸습니다. 어제 이제. 자, 이제 이런 상황에서 국내 투자, 제가 지금 계속 반복해서 이제 뭐 양자컴이니 에이아이니 이런 걸 말, 말씀을 드렸고, 저희도 지금 굉장히 많이 투자하고 있는데 오늘 엄청난 걱정을 안고 장이 열렸습니다만 그래도 그나마 선방했다고 보고 에이아이는 올랐고 양자컴은 생각보다 많이 안 빠져서 그래도 뭐 오늘 비중을 저는 좀 줄였습니다만 그래도 잘 버텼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하루였습니다. 자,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이제 금리 인하가 계속 이어질 거라고 낙관하고 시장이 좋은 흐름이 나왔는데 어 아닐 수도 있겠구나 하는 우려가 나오, 이게 되게 긍정, 아니, 그러니까 정상적인 흐름인데 어 어쨌든 시장이 그렇게 그 뜨거운 열기를 식히는 그런 어떤 발언이 나왔고, 아마 약간 시장이 이제 어떻게 이걸 평가하고 이제 뭐 이런 것들이 오늘 밤 미국 증시에 따라 좀 달라질 텐데, 미국 증시가 지금 어쨌든 선물 지수가 빠지고 있다. 아직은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선물 지수가 빠지고 있는 건 맞는데 낙폭을 조금 줄이고 있는 상황이어서 오늘 밤에 미국 증시가 좀 버텨주거나 어제 그 연준 의사들의 인사들의 그 발언을 희석하는 그런 어떤 흐름이 나와준다면 다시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것. 이게 이제 오늘 밤 미국 증시를 봐야 할 그 특징, 또 우리가 좀 끄집어내야 할 그런 어떤 뭐 포인트 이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주 저는 오늘 밤 미국 증시 어떻게 움직일까 굉장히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 증시는 어쨌든 코스피는 뭐 좋은 흐름이 뭐 외국인들 수급에 의해서 좋은 흐름이 나왔고, 외국인은 지금 어마어마하게 그냥 반도체에 꽂고 있어요. 그냥 보지도 않고 꽂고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엄청난 어, 상승세를 만들어내고 있고, 그 금리 기조에 꺾인 그런 상황은 역시나 제가 금리 쫄보라고 말씀드렸던 금융투자 같은 세력의 매도로 이어지면서 어, 코스닥은 좀 하락을 하는 그런 흐름이 만들어졌습니다. 코스피가 주가가 오늘 올랐고 뭐 외국인들 수급이 들어왔고 하는 거요. 그거 다 시총상위주, 삼성전자 이런 쪽에 집중돼서 그렇습니다. 이따가 이제 말씀드리겠지만 상승 종목이 훨씬 적은 두 배, 하락 종목이 두 배 이상 많은 시장이 그 쪼그라들었는데 지수만 잘 가는 왜곡된 현상이 나온 거거든요. 반도체 쪽에 집중돼서 그렇고, 이게 오늘 밤에 미국 증시 흐름에 따라서는 이제 내일 어떻게 될지 우리도 장담할 수 없다. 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코스피 보겠습니다. 코스피 이백칠십 종목 올랐고 육백일 종목이 빠졌습니다. 영 점 오일 퍼센트 올랐고요. 자, 코스피 백이 영 점 칠칠, 결국에 대형주들이 오늘 코스피 장을 이끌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코스닥은 오백사십사 종목이 올랐고 천팔십팔 종목이 빠졌습니다. 정확히 두 배 차이가 났네요. 영 점 이오 퍼센트 빠졌고요. 코스닥 백오십은 영 점 육팔, 대형주가 오히려 하락을 이끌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코스피는 외국인만 샀고 코스닥은 개인만 사고 외국인 기관이 매도했습니다. 자, 지금 선물지수 여러분들 보고 계신 거 영 점 영팔 퍼센트, 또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일 퍼센트 하락하고 있는데 지금은 나스닥이 영 점 영삼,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영칠 낙폭을 줄이고 있습니다. 자, 원달러 환율은 영 점 일칠 퍼센트 오르면서 천삼백구십삼 점 구 원 기록하고 있는데 지금은 천삼백구십사 점 일 원 약간 더 올랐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그 금리 방향이 바뀌는 그런 흐름이 나오면 원래 환율이 크게 올라야 돼요. 근데 환율은 뭐 크게 오르지 않았다는 거죠. 어, 시장이 생각보다 겁먹지 않고 있거나 아니면 어떤 금융당국이 좀 개입해서 조정을 했거나 뭐 이런 건데 그 정도 당국이 개입할 정도의 수준은 아니었던 것 같고 시장이 생각보다는 겁먹지 않고 조금 더 지켜볼까? 실제로 금융, 금리 인하를, 어, 안 하겠다는 건 아니겠지 하면서 이제 반신반의하는 그런 느낌으로 환율 보면 느낌이 좀 그런 식으로 오고 있고요. 국제유가는 영 점 일구 퍼센트 내려서 육십이 점 이팔 달러 기록했습니다. 코스피는 어제 해외 증시 강세 등으로 상승 출발한 증시가 장중에 전기 전자주 중심으로 외국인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반도체주 중심의 강세를 보였다. 코스닥은 최근 상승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하락했다. 이런 분석이 나왔습니다. 코스닥 시장 볼게요. 미국 연준위원들의 매파적 발언 속에 하락 마감, 이런 제목으로 미국 테크주 중심으로 신고가 갱신 영향을 받으면서 상승 출발한 코스닥 지수가 미국 연준위원들의 매파적 발언 속에 금리 인하 기조가 꺾이면서 하락했다. 또 기관과 외국인들 매도세 기반으로 통신과 오락문화 등이 약세를 보인 가운데 엔비디아의 백사십 조 투자 발표가 나오면서 에이아이주들이 강세를 보였다. 이런 분석이 나왔습니다. 에이아이는 뭐 양자컴도 마찬가지고 에이아이도 마찬가지고 로봇도 마찬가지고 장기로 가져갈 만한 아주 좋은 그 어떤 모멘텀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시총 상위주를 보겠습니다. 코스피는 단연코 셀트리온 팔 퍼센트대 올랐습니다. 오늘 시-, 어, 종목 분석을 이제 신청을 해주셔서 이, 아까 올려, 조금 전에 올려드렸는데요. 어, 셀트리온 지금 굉장히 중요한 이 자, 십팔만 삼천팔백 원 이게 왜 저, 여, 요만큼 올렸을까? 여기에 대해서 이제 해석을 이따가, 아, 좀 전에 해드렸고요.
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삼 퍼센트대, 엘지에너지솔루션도 이 퍼센트대 올랐고 삼성전자도 이 퍼센트 가까이 올랐습니다. 코스닥은 코오롱티슈진이 십삼 퍼센트대 크게 올랐고 리가켐바이오도 이 퍼센트대 올랐습니다. 반면에 알테오젠과 파마리서치가 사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업종 보겠습니다. 코스피는 제약이 가장 좋았는데 당연히 셀트리온 팔 퍼센트대. 요즘 제일 무서운 애는 한미약품입니다. 한미약품이 오늘도 오 퍼센트대 거의 뭐 매일 오르고 있습니다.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경보제약도 사 퍼센트대 올랐습니다. 자, 코스피 제약 하락 종목 삼진제약이 칠 퍼센트 정도 빠졌고 신풍제약 우선주가 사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습니다. 자, 코스피에서 가장 약했던 업종은 증권. 금리 인하가 되면 잘 갈 업종이지만 금리가 인하되지 않거나 오르게 되면 상대적으로 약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게 증권. 그래서 오늘 빠진 것 같고요. 상상인증권이 사 퍼센트대, 미래에셋증권 이우, 미래에셋증권, 부국증권까지가 삼 퍼센트대 빠졌습니다. 자, 코스닥은 의료정밀기기 업종이 가장 좋았는데 비올이 상한가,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가 구 퍼센트대, 또 인터로조와 제형솔루텍이 팔 퍼센트대 올랐고요. 반면에 통신업종이 제일 많이 빠졌는데 인포바인과 더즌이 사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습니다. 코스닥 제약 상승 종목은 오스코텍이 십일 퍼센트대, 알피바이오가 십 퍼센트대, 아이티켐이 구 퍼센트대 올랐고 하락 종목은 대화제약이 육 퍼센트대, 파마리서치가 사 퍼센트대 빠졌습니다. 공매도 거래 대금 상위 종목 코스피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카카오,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스퀘어 순이었고요. 코스닥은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 파마리서치, 디앤디파마텍, 삼천당제약 순이었습니다. 바이오들이 오늘 어제 공매도 많이 나오더니 오늘 크게 빠졌습니다. 자, 공매도 거래 비중 상위 종목은 코스피는 한온시스템, 오리온, 한일시멘트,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에스케이아이 테크놀로지 순이었고요. 코스닥은 엘엔케이바이오, 아미코젠, 경창산업, 에스엠씨엔씨, 팜스토리 순이었습니다. 자, 지금 선물지수는 다우가 이십팔 포인트 상승, 에스앤피 오백이 마이너스 사 점 이오, 뭐 약보합권 정도 되겠네요. 나스닥도 뭐 마이너스 십팔 포인트니까 약보합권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지금 잠깐 볼까요? 지금은 네, 지금 잠깐 보면은 다우는 플러스 삼십, 약간 더 올랐고 에스앤피 오백은 마이너스 사 점 오, 나스닥은 마이너스 십일 점 칠오, 십일 점 십이 점 오, 예, 왔다 갔다 합니다. 십일에서 십이 사이를 왔다 갔다. 그러면은 어쨌든 뭐 나스닥은 약간 낙폭이 줄었고 에스앤피 오백은 비슷하고 다우는 어, 뭐 엇비슷하죠. 지금 다시 이십팔 포인트로 좀 내려왔습니다. 엇비슷하게 상승하지만 강보합권 정도로 봐야 될 것 같고, 나스닥은 낙폭을 약간 줄이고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증시 흐름, 이, 어, 금리 관련된 이 매파적 발언을 어떻게 오늘 해석할 것인가. 시장은 약보합권으로 출발할 것 같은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네, 이 정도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